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오늘은 어, 이, 이 마인크래프트와 함께 파-, 즐겁게 파이썬이 나와서 어, 이 독자들을 위한 어, 앞에 어떤 가이드, 어떤 서버 설치나 엠씨피아이를 이제 처음 사용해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가지고요. 예, 거기에 대한 가이드를 예, 좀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좀 그렇게 짧은 내용으로 다루진 않을 거고요. 엠씨피아이를 기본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책의 내용에서 삼 장에서 사 장까지가 예, 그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어, 출판사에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저도 이 피디에프로 이걸 좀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같이 좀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려고 음, 했습니다. 어, 이 책을 이제 저도 쓰게 된 계기가 뭐 이제 여기 굉장히 길게, 길게 나와 있는데, 어, 그냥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여-, 그 어떤 재미있게 즐기고자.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아이티를 시작을 하게 된 것들이 이런 재밌게 즐기는 것들을 위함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걸로 이제 시작을 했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어, 즐거움을 좀 드리고, 어, 그 뭔가 일이 정말, 어, 하기 싫은데 그냥 억지로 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고, 일, 일도 재밌고, 어, 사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되게 보람찬 이 아이티를 하면서 기분이 좋은, 예, 그런 이제 삶을 함께하고자, 어, 책을 함께, 어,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목차를 보면은 마인크래프트 만나기로 시작을 하고요. 예, 일 장 마인크래프트 만나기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대부분 내용이 이제 그 마인크래프트를 어떻게 쓸 수 있는가 뭐 이런 내용이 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장에서는 이제 파이썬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파이썬이 음, 어떤 것이고 어떻게 쓸 수 있고 간단한 프로그램 만들어 보고 뭐 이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삼 장에서는 드디어 이제 마인크래프트와 파이썬을 같이, 어, 조합해서 사용을 해보는 이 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 장까지 제가 할런지, 어, 사 장을 할런지 안 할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앞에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가지고 이 앞에 부분은 뭐 절반 정도 해서 뭐 제가 예, 같이 한번 해드릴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이제 이 내용을 전부 다, 어, 영상으로 좀 남기지 못할 만한 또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 아무튼 여기 정도까지만 정리를 할 거고요. 음, 여러분들도, 어, 꼭 한 백 페이지 정도까지 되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많은 분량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잘 따라오신다면 이 뒤에 부분은 여러분들이 뭐 스스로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뒤에 부분은 이제 알고리즘이랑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 사용한 건데, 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떤 내용인가. 그래서 한번 그 도서관에 신청하셔가지고 도서관마다만 구매를 해주셔도 예, 저한테는 뭐 큰 어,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예, 즐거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인세 뭐 받아가지고 먹고 살려고 한다라는 뭐 그런 마인드는 없고요. 어, 도서관에만 있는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도서관에 갔는데, 어, 내 책이 있어. 어, 이런 거 기분이 좋을 것 같으니까. 음, 오늘 아마 배송이 시-, 어, 도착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은 굉장히 이제 좋습니다. 어, 이유가 뭐냐면 어, 많은 이제 회사에서도 배우고 있고, 어, 그래서 어, 이제 인기 있는 이유를 이제 여섯 가지 정도로 이제 저는 많이 추려서 얘기를 하는데, 이 건강하고 왕성한 활동을 하는 파이썬 모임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파이썬 모임이 있으니까 이 파이썬 모임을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언어를, 이 언어를 쓴다는 것은 앞으로도 계속 개발이 잘 될 거고, 예, 많은 이제 수많은 유용한 도구들도 많이 생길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의 생태계에서는 이 커뮤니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 파이썬을 일단 첫 번째 이유로 이제 뽑을 수가 있고요. 굉장히 많은 어, 그런 곳이 있고, 든든한 후원을 받는 파이썬. 음, 에이더블유에스나 구글, 어, 마이크로소프트, 레드햇 등의 이제 셀 수 없는 많은 회사들이 이 파이썬에 투자를 하는데, 이 후원사가 중요한 이유는 어, 이 후원사에서 이게 후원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이 파이썬이라는 애를 직접 갖다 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연장선이죠. 커뮤니티 상에서도 이제 라이브러리가 많이 쓰이니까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이 되기도 하는데, 어쨌든 요런 이제 유명한 회사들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어, 실제로 이제 이런 이제 프로그래밍 관련된 그런 직종들을 뽑는 거 보면은 이 파이썬만 가지고 뭔가 하는 그런 프로젝트들도 많고요. 어, 카카오 채용에서도 그렇고, 어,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어, 이런 이제 파이썬을 어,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예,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이제 다양한 회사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일부 캡처해서 올려놓은 거고 여기 가면은 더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한창 핫한 어, 빅데이터와 뭐 인공지능, 예, 그리고 뭐 비전, 뭐 이런 오픈씨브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파이썬으로 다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어, 요즘 이제 한창 대세라고 하는 그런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을 다 파이썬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 빅데이터, 어, 어떤 경영이나 이런 이제 어, 학문을 하시는 분들도 이 파이썬을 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자들이 음, 일반적으로 이제 많은 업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언어라고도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이 사용 비율이 예전에는 R이 더 높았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현재 이 파이썬이 훨씬 더 높은 어, 내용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기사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놀라운 파이썬, 네, 놀라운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는 파이썬이다. 그래서 대규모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공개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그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일 수가 있는데, 이 파이썬이 공개된 라이브러리가 많아서 어, 굉장히 편안하게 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학 연산, 과학 컴퓨팅, 웹 개발, 기계 학습, 자연어 처리, 사물 인터넷 등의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가 있고요. 그리고 믿을만하고 효율적인 파이썬. 이 파이썬이 최근에 떴지만은 이 짧은 역사를 가지진 않았습니다. 어, 구십 년대에 처음 등장, 등장해가지고 수많은 안정화 단계를 거쳐왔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신뢰성 있고 모든 운영체제에서 동작을 해요. 그래서 어떤 플랫폼이든, 어, 내가 맥을 사용하고 있다, 또는 리눅스를 사용하고 있다, 또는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다 할지라도 어떤 운영체제에서도 이런 이제 파이썬을 아주 쉽게 설치하고 돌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이제 추천하는 이유가 이거죠. 사실 배우기 쉬운 파이썬. 파이썬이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형을 자동으로 이제 다루고 있고 어, 매우 자유로운 그런 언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썬이 마치 사기라고 예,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이 파이썬이 이렇게까지 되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카카오 채용에서 이제 보면은 정말 어, 코드 라인 수를 보면은 이 코드 라인 수는 이 프로그래머의 어떤 그 노력들이 들어가거든요. 라인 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근데 이제 이런 프로그래머가 노력을 조금 덜 하고서도 똑같은 코드를 작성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이득입니다. 그래서 이런 배우기 쉬운 파이썬, 예, 그리고 어, 어떤 프로그램을 간결하게 짤 수 있는 예, 그런 용, 용이성 때문에 이 파이썬이 많이 어, 뜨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배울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래밍 언어가 실제 업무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면 얼마나 예, 보람찬 일이겠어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파이썬에 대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뭐 대상 독자는 어, 요렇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즐기고 어, 미래를 꿈꾸는 청소년분들, 그리고 새로운 개념을 건축을 구상하는 마인크래프트 유저분들, 파이썬의 입문에 해당하는 어, 입문하는 대학생분들, 대학생이 이 후기를 남겨주신 거 보면은 어, 되게 보람차게 잘 공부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프로그래밍을 즐고 싶- 즐기고 싶은 부모님들, 이 부모님들 요즘 그 코딩 교육에 많이 어, 이 가 계시는데, 어, 사실 이 프로그래밍 교육이라고 해서 가보면 이제 스크래치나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사용하는데, 사실 그거를 업무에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괴리성? 네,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어, 괴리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뭐 스케치도 내가 해봤고, 어, 간단한 프로그래밍 언어, 몇- 어, 간단한 프로그래밍 같은 프로그램들을 좀 다뤄봤다. 예, 그러면은 요런 것들을 한번 또 학생들과 함께 즐기시면은, 어, 요거는 또 진짜로 이제 웬만한 언어들이랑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아서, 어, 실제로 실무에 실전으로 이렇게 투입이 돼도 어, 사용할 수 있는 언어이기 때문에 많은 이득을 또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희가 어, 이 프로, 어, 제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어, 어떤 내용을 다룰 건지에 대해서 좀 다뤘고요. 예, 다음 시간부터는 마인크래프트 설치부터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